여성의 자문위원 김승구님 오늘 어떠세요? 여기 오시니까?
네, 기분이 너무 좋고요. 꽃도 너무 많이 피어서 아름답고 모든 그냥 배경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항상 만나면 즐겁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성에서 순천 향우회 이렇게 많이 협조해주고 이렇게 고향을 위해서 예, 그러고 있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여성의 감사님, 혜란 언니 늘 우리 향우회를 위해서 늘 애써주시고 오늘 또 여기 참석해 주셨는데 오늘 기분이랑 와보니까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리 물 좋고 인심 좋고 인물 좋은 순천에 가족들과 함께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몇 번 와봤지만 더욱더 뜻깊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여성의 재무 허윤숙님 오셨는데 여성회 활동하시면서 뭐 어려우신 점은 없으셨나요?
네, 없고 회원들이 전부 착하고 예뻐가지고요. 너무너무 즐겁고 보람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여기 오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늦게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번 더 왔다가 두 번째 왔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
네, 다음에 또 한번 오시면 되죠. 뭐 오늘 즐겁게 이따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혼자 삑소리에 막 뭐 틈내서 가야지 뭐.
언니잖아.
네. 아, 외서면 향우회장 이종진님 참석해 주셨는데 오늘 여기 화담숲 오시니까 좀 어떠세요?
우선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신 순천 향우회 여성에 감사드리고, 우선은 이렇게 좋은 공간을 마련해 주신 아무튼 여성회장 박갑순 회장한테 다시 한번 고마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여기 좋은 공기 많이 쐬시고 힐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빼는 방법이 있더라고. 빼보면 돼.
갖다 실어다 주고, 예, 너무 감사해.
처음으로 지금 회장님 오시는데 여성들한테 지켜준다고 싫어하네?
선생님, 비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화이팅!
사무국장으로 있는 이정란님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오셨는데 어떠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회 사무국장 이정란입니다. 해년마다 우리 여성회에서 1년에 한 번씩 나들이 및 워크숍이 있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예쁜 화담숲으로 봄에 꽃을 보기 위해서 매년 일찍 좀 날짜를 잡았어요. 근데 우리 회원님들, 외부에서 오신 손님들이 예쁜 꽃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덩달아 기쁩니다. 네.
네, 오늘 그러면 즐겁게 같이 힐링합시다.
네.
사랑합니다.
했어.
늘 수고가 많으신 황전면 향우회장 서영동님 오늘 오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하셨는데요. 우리 여성회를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오늘 함께해서 감사하고요. 항시 우리 순천 여성회 박갑순 회장님이야 항시 뭐냐 고맙고 오늘 같이 함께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항시 순천 여성회가 잘 돼야지 우리 순천 향우회가 발전이 있습니다.
네.
오늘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2차 장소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여기서 이제 그 맛있는 오리를 먹고 저희들의 이제 모임은, 여성의 모임은 끝날 겁니다. 그런데 당부의 말씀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 달밭 방송국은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저희는 무조건 재능 기부고요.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 달밭 방송국 꼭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막걸리야! 그러면 무엇이야?